듀얼센스 컨트롤러를 종류별로 비교하고 PS5 활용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듀얼센스로 차원이 다른 몰입감을 경험하세요. 섬세한 진동과 다채로운 기능으로 게임의 재미를 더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듀얼센스 컨트롤러로 더욱 즐거운 게임을. 흰색의 깔끔함이 돋보이는 무선 컨트롤러로 몰입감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PS5 듀얼센스 엣지 미드나이트 블랙. 정가 대비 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기회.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PS5 듀얼센스 컨트롤러 중고 상품. 정품을 좋은 가격에 만나보세요. 육만 구천 원으로 즐거운 게임 경험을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PS5 듀얼센스 핸들을 레이싱휠처럼 몰입감 넘치는 게임을 즐겨보세요. 블랙 색상으로 멋스러움을 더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.